안녕하세요. 더 끌리지 피부샵입니다. 요즘 봄철이 되면서 자외선이 또 기승을 부리고 있죠. 우리의 그 기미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오늘은 자외선 차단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UV 디펜스 업이라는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자외선이라고 하면 UV라고 저희들이 늘 얘기를 하거든요. UV가 뭐냐면 Ultraviolet Rays라고 해요. 그러니까 violet 하면은 보라색이거든요. 보라색의 그 바깥에 있는 광선이다. 그래서 자외선이라고 부르고 쉽게 그냥 UV, UV 이렇게 부릅니다. UV는 세 개로 나뉘어요. UVA, B, C. 근데 C 같은 경우는 오존층에 의해서 거의 다 차단이 되는데 지금은 오존층이 환경 파괴가 많이 되어서 오존층도 좀 뚫리고 있어서 사실은 UVC가 만약에 우리 몸에 들어온다면 상당히 많은 악영향을 끼칠 건데요. 아직은 괜찮아요. 그래서 UVA, B를 저희들이 차단을 하면 되는데 UVA, B, C를 나누는 기준이 뭐냐? 파장이에요. UVA는 파장이 길어요. 그러니까 파장이 길으니까 우리 몸 안으로 더 많이 들어오겠죠. 유리창을 뚫고 들어온 햇빛. 내가 사무실에서 업무를 보더라도 내 진피층까지 뚫고 들어오는 게 UVA고요. UVB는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이 자외선을 쏘였을 때 나타나는 그런 것이 이제 UVB입니다. 그래서 A하고 B를 차단할 때 여기 자외선 차단제를 보시면 SPF 30, 50, 70 이렇게 돼 있는 게 UV B를 차단하는 지수고요. UVA 지수를 차단하는 거는 PA 지수로 표시를 해요. SPF 30은 뭐고 50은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지속 시간이에요. 그래서 1단위당 15분을 곱해요. 그러면 이건 이제 SPF 50인데 요즘은 대부분 50을 많이 써요. 70은 너무 이렇게 좀 강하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스포츠 선수들이 많이 쓰기도 하고요. 50을 많이 쓰는데 이 50짜리는 72시간, I'm sorry. <laughs> 12시간, 12시간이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바르면 하루 종일 이제 지속할 수 있는데 오후쯤에 땀이나 이렇게 좀 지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다시 덧발라주면 좋은 거죠. 그리고 PA는요, 플러스로 표시가 되는데 플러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 전까지는 한 3개까지 돼 있었는데 지금 요 새로 나온 디펜스 업은 4개가 돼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제가 이 선크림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린 등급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선크림의 원료는요, 조금 좋지 않은 성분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자외선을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를 차단한다라는 거는 성분이 좀 강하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EWG라고 해서 미국에서 요 화장품의 성분을 유해 등급을 나누는 거예요. 1등급에서 10등급까지 나눠놨는데 1, 2등급 같은 경우는 그린 등급, 그러니까 원료가 안전하고 유해성이 없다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 등급은 3에서 6등급까지 주황색 등급으로 표시를 하고요. 세 번째는 빨간색 등급 7에서 10단계까지를 말씀을 하는 등급이에요. 그 중에 어떻게 선크림이 그린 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 저도 조금 이해가 안 갔지만 정말 이 그린 등급을 받았어요, 이 선크림이. 그러니까 이 선크림을 정말 로션처럼 식약청에서 자외선 차단, 주름 개선, 미백 요 세 가지를 허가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영양크림 마지막 단계에서 500원짜리 동전만큼 충분히 발라주시고 점심 이후에 한 번 더 덧발라주셔도 되고, 선스틱 같은 거 제가 소개해드린 선스틱 있잖아요. 그걸로 한번 요 볼 있는 그런 부분에 그 기미가 잘 올라오니까 그런 부분을 덧발라주셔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그 마일드한, 그리고 수분이 아주 촉촉하게 들어있어요. 왜 그러냐면 오일 성분이 함께 들어있거든요. 호호바 오일 아시죠? 동백 나무 씨 그 오일 아시죠? 해바라기 오일, 올리브 오일, 아르칸 캐넌 오일, 그리고 키즈 렌즈넛 오일, 이렇게 7가지 오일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거기 올리브유도 빠졌다. 올리브유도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촉촉하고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14,900원인데 정말 훌륭한 선크림입니다. 이거 충분히 바르시고 모두 다 자외선 차단 잘 하시게요. 감사합니다.